70장입니다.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우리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31절로 46절 앞에 있는 화면을 우리 함께 눈으로 따라 읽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을 보고 공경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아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저희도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이나 목마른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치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저희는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이것은 모자이크는 우리 심판장께서 오셔서 양과 염소를 이렇게 왼쪽 오른쪽에 분별하는 그것을 이렇게 어느 교회 모자이크로 이렇게 그린 것이고요. 양과 염소입니다. <laughs> 염소가 좀 못돼 보이죠? 양은 좀 <laughs> 온화해 보이고 뿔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양은 의인을, 염소는 악인을 나타내죠. 자, 우리 좀 요약해 보면 운명을 결정하는 게 뭐냐, 그 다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의 구원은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부분을 잠깐 언급하고 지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천사들이 어떤 일을 하느냐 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고, 또 무관심한 사람들, 내 형제에 대해서 무관심한 사람들에 대해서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무엇과 자신을 동일시하시느냐 하는 그게 또 기록되어 있고, 그렇다면 우리의 의무는 뭐냐 하는 것들이 또 이렇게 시대소망 70장에 기록되어 있고요. 진정한 자아포기란 무엇이냐 하는 게 또 서술되어 있고, 사랑의 봉사는 무엇이며 마지막으로 심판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내용들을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악인과 의인을 진짜 다 불러일으킨 다음에 왼쪽 오른쪽에 이렇게 분별하시나요? 그건 아니죠. 그렇죠. 예수님 재림하실 때 구원받지 못하는 죽어있는 악인들은 부활 안 하죠? 네, 부활 안 해요. 그 사람들은 언제 부활하죠? 1000년 후에 부활합니다. 예수님이 세 번째 이 땅에 또 오셔요. 그때 악인들이 부활하고요. 의인들은 다 부활하죠. 그거 껐어요. 네. 그래서 이것은 하나의 상징입니다. 그죠? 한꺼번에 예수님께서 의인과 악인을 다 부른 다음에 왼쪽 오른쪽 이렇게 분별하시지는 않아요. 사실 상징적으로 이 분별을 언제 하는가 하면 지금 하고 계셔요. 그죠? 지금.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양이 되든지 아니면 우리가 지금 염소가 되든지 이 분열되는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 교회 안에서도요, 지금 계속 양과 염소가 갈라지는 일들이 지금 계속 교회 안에서 들리는 이야기들에 의하면 그런 것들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상징적 심판의 장면이고요. 재림전 심판에서 이미 다 결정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운명을 결정하는 게 뭐냐? 한 가지 점에 의해서 결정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게 뭐냐 하면 우리의 영원한 운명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가난하고 고통받는 자들을 도와주었느냐 또는 도와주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될 것이다. 이렇게 보면 여러분 고통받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좀 도와준 적이 여러분 한 번이라도 있으신가요? 그러면 다 구원받겠네요. <laughs> 이게 그런 뜻인가요? 우리 뒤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운명을 결정하는 거는 뭐라고요? 품성이에요.
근데 뒤에 가서 보겠지만 가난하고 고통받는 자들을 도와주었느냐 또는 도와주지 않았느냐, 한 번이라도 안 도와주신 분들 아마 없을 거예요. 그죠? 한 번쯤은 다 그런 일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게 내가 했느냐 하나님이 내 안에서 하셨느냐, 그게 문제예요. 자, 그래서 운명을 결정하는 것은 품성인데 그 품성은 내 품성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품성이에요. 이걸 우리가 전가받는 거예요. 뭘로요? 선물로 받아야 돼요. 그러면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구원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참 좋아하는 분이 있죠. 이순신 장군. 그분은 어떻게 구원 받을 것 같아요? 못 받을 것 같아요?
예수님을 믿었으면 <laughs> 구원받죠. 못 믿었으면 모르죠.
그럼 그분이 나중에 자기가 지옥에 간다 그러면 뭐라고 항변할 것 같아요?
나는 예수님을 몰랐는데.
난 복음을 들어본 적이 없다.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고 이 세상에 구세주가 있다는 얘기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왜 나에게는 그런 기회를 안 줬느냐라고 말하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실 것 같습니까? 이순신 장군이 구원받느냐 못 받느냐는 저도 감히 말하기 어렵습니다.
사람을 너무 많이 죽여서.
네. 저도 오늘 말씀하기 전에 그런 생각했거든요. 이순신 생각이 떠올라서 그 사람은 사람을 많이 죽였는데 과연 예수님께서 그걸 살인으로 보실까? 하는 의문이 들어요.
그런데 죽이고 싶어서 죽인 게 아니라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돼요.
그렇죠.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전쟁에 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살인으로 보실까? 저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판단하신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어떻게 보면 이순신 장군은 정말 양심에 바른 사람이에요. 나라를 위해서 자기 한 몸을 완전히 희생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저는 구원받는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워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신.
그럼 무엇으로 따라서 판단하실까요? 우리 로마서에도 나오지만 양심의 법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사람의 심비에다가 뭘 기록해 놓으셨는가 하면 양심이라는 걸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 양심에 충실했느냐 그렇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아마 판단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런 말씀이 있죠. 비록 이방인 가운데서일지라도 친절한 정신을 품고 있는 자들이 있으며 생명의 말씀을 듣기 전에라도 그들은 선교인들을 도와주었으며 저희 자신의 위험을 무릅쓰고 그들을 섬긴 자들이 있다. 이방인 가운데서 하나님을 모르고 섬긴 자들, 즉 인간의 도움을 통하여 한 번도 빛을 받지 못한 자들일지라도 멸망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 중에 구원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려시대 때 불공다리로 열심히 절에 다니는 사람은 다 지옥 가나요? 네. 그들이 받은 빛이 그거예요. 기독교에 대해서는 한 번도 들어보지도 못했고 알고 있는 신이라고는 부처밖에 없었어요. 그러면서 만약에 양심에 충실하게 정말 선하게 살았다 그러면 장담은 저도 하지 못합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만이 판단하시기 때문에. 그러나 한 번도 빛을 받지 못한 사람들 중에라도 어떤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 성경 말씀에 있는 대로 우리가 그런 분들이 하늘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그 손과 손에 있는 그 상처를 보고 내 두 팔 사이의 상처는 어찌미뇨 하고 묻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쩌면 그들은 천국에 가서 복음을 들어요. 듣고 난 다음에 아, 세상에 그런 일이 있었구나. 네. 근데 오히려 복음을 들은 사람들 중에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친절한 정신을 품고 있었고요. 선교인들을 도와주었고 양심을, 자기의 위험을 무릅쓰고 그들을 섬긴 자들이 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록된 하나님의 율법은 알지 못하였으나, 기록된 율법이라고 해서 꼭 십계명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뭘 몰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경을 몰랐다는 거예요. 한 번도 성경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못하였으나 자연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율법이 요구하는 일들을 행하였다. 옛날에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도 선과 악은 구별할 수 있어요. 왜요? 뭐가 있으니까. 양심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선악을 구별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옛날 사람들은 복음을, 성경을 전혀 몰랐기 때문에 그러면 성령께서 역사 안 하시나요? 아니요. 성령께서 역사하셨어요. 성령은 모든 사람들에게 역사하셔요. 그래서 그들의 행위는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뭐 시켰대요? 감화시켰대요. 증거이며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는데요. 만약에 제가 뭐 삼국시대에 태어나서 복음을 전혀 몰랐어. 난 그래서 절에 열심히 다녔어. 근데 내가 깨어보니까 내가 지옥에 와 있어. 그럼 저도 한마디 할 것 같아요. 예수님께. 전 몰랐습니다. 왜 저희는 그런 기회를 안 주셨나요? 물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렇다고 뭐 하여튼 빛을 받지 못한 사람들 중에도 구원받을 사람들이 있다 하는 정도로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민족들에게서 그리고 이방인 가운데서 미천한 자들이 너희가 내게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는 구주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씀을 들을 때 얼마나 놀랍고 기쁜 일이 될 것인가. 제가 왜 하늘에 왔습니까? 저는 복음도 몰랐는데요. 그러니까 네가 산 게 네가 어려운 사람, 네 옆에 있는 불쌍한 사람을 정말 너는 복음을 몰랐지만 너가 가진 것을 가지고 공궤하고 보살피고 그들을 너의 집에 들이고 옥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고 한 게 곧 누구한테 한 거다? 나에게 한 거야 라고 하는 말을 듣고 그들이 얼마나 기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따르던 자들이 칭찬하시는 당신의 말씀을 듣고 놀라움과 기쁨으로 쳐다보는 것을 바라보실 때 무한하신 사랑의 소유자신 그리스도의 마음은 얼마나 기쁠 것인가. 네. 그들을 또 구원하신 다음에 그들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마음도 무한히 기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천사의 하는 일, 구원 얻을 후사들을 섬기라고 보내셨고요. 온 세상 구석구석을 다닌대요. 누가요? 천사들이요. 그리고 마음을 그리스도께 바치도록 노력한대요. 우리 마음의 역사에서 천사들도 우리 마음의 역사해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그리스도께 바치도록 감화를 준다는 거예요. 누가요? 천사들이요. 그리고 한 사람도 소홀히 하거나 지나치지 않는다. 이 한 사람도에는 이방인도 포함될까요? 그렇죠. 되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받아들여요? 거절해요? 거절하죠. 자, 무관심한 사람들, 자기 일에 열중하여 다른 사람에게 무관심한 사람들이, 물론 이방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이 있지만 신자 중에도 있겠죠. 이 사람들은 형제들에게 빚진 것을 깨닫지 못하고요. 가난한 사람들의 투쟁과 유혹을 이해하지 못하고 값진 주택에 살며, 뭐 저희야 값진 주택에 사는 분이 없지만, <laughs> 그죠? 다 그만그만하고 <laughs> 그렇지만 저희는 또 화려한 교회도 아니지만 화려한 교회도 있죠. 네, 크고 화려한 교회 일부러 찾아다니면서 소외된 사람들, 나몰라라는 사람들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웃과 담을 쌓아 살고 재물을 교만과 자기 이기심을 채우는 데 낭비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염소라는 것이죠. 네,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 자신과 하나님을 믿는 소자 중에 가장 미천한 사람을 어떻게 보신다고요? 동일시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죠? 그 사람을 때린 것은 누구를 때린 거고요? 나를 때린 거고. 그 사람에게 작은 친절을 베푼 것은 곧 누구에게 한 것이고? 예수님에게 한 것이고. 그래서 배고프고 목말랐던 자는 나였고, 나그네 됐고 병들었고 옥에 갇힌 자도 예수님 자신이었고, 그대가 풍족한 식탁에서 즐길 때에 나는 오두막집이나 혹은 행인이 없는 길거리에서 굶주리고 있었다. 터키에서 큰 지진이 났네요. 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죽은 것 같아요.
그런 일들을 보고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니 나 몰라라 하는 정신을 가지고 있다면 예수님의 정신일까요? 아니겠죠. 네. 뭐 제가 그분들 여러분께서 뭐 도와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고, 여러분 다 양심의 자유의 문제니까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런 이웃들의 불행에 대해서 무관심한 사람들은 사실 악인들이에요. 이거는 사실이에요. 그죠? 네. 호화스러운 집에서 쉴 때 나는 머리 둘 곳이 없었다. 옷장에 값진 옷 있을 때 나는 헐벗고 있었다. 그대가 향락을 추구할 때 나는 옥에서 신음하고 있었다. 우리가 거기 가서 그 사람들 구해내고 하는 일을 할 수 없지만 뭘로는 도울 수 있어요? 예, 물질적으로는 우리가 좀 도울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 대부분 다 이슬람 교인들이죠. 이슬람 교인들은 우리 형제가 아닌가요? <laughs> 선뜻 대답을 못하셔요? <laughs> 예수님은 종교를 따지고 종파를 따지고 도와주셨나요? 안 그러셨어요. 예수님은 이슬람 교인이 와도 따뜻하게, 불교인이 와도 따뜻하게. 그게 그리스도의 정신입니다. 네. 그것이 우리의 의무라는 것이고요. 뭐 이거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이지만 결국은 무슨 문제냐 하면 실천의 문제예요. 예수님이 어디 계시냐면 시도소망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대의 생애 동안 나는 이 고통당하는 사람 가운데서 그대와 가까이 있었으나 그대는 나를 찾지 않았다. 그대는 나와 친근하게 교제하지 않았다. 나는 그대를 알지 못한다. 우리가 예수님과 교제하는 방법이 있어요. 누구랑 교제하면 될까요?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과 교제하는 것이 곧 누구와 교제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과 교제하고 나면, 물론 이게 전부는 아니죠. 예수님과 이게 영적으로 교제하는 또 그런 게 있어요. 네, 그죠? 자, 진정한 자아포기, 자아굴복이 뭐냐? 우리 시대소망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면 자아를 잊어버리게 될 것이다. 제가 자아포기 많이 말씀드리죠. 자아포기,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다 자아포기, 자아포기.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하고 좋지만 진짜 자아포기는 뭐래요? 나에게만 관심을 두고 있으면 그 자아포기인가요? 그게 가장 자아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무아의 정신으로 봉사를 하셨다 그러는데 이 자아를 잊어버리게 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뭐래요? 다른 사람의 유익을 항상 염두에 두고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봉사를 위해서 교회를 주님께서 세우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시험당하는 영혼들을 돌아볼 수 있는 교회를 세우기 위해 당신의 귀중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목적은 사랑의 봉사를 하는 것이 교회의 목적이다. 교회라고 이 전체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교회가 뭐예요, 여러분? 교회가 이 건물인가요? 아니죠. 내가 교회죠, 내가. 나 하나하나가 교회예요. 그죠? 그래서 나를 주님께서 부르신 이유는 사랑의 봉사를 하도록. 그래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일하지 않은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 때에 어디에다가 우리를 두신대요? 악을 행한 사람들과 같은 곳. 이게 곧 누구 편이에요? 왼편에 있는 염소와 같은 편에 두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아까 본문을 쭉 이렇게 읽었지만 심판장께서 오셔서 이렇게 심판을 하실 때 양과 염소가 대답이 달랐죠. 내가 이렇게 헐벗고 굶주릴 때 양한테 그 영생에 들어가라. 너는 복받을 자들이다. 나에게 이렇게 이렇게 너희가 해줬다. 그러니까 양은 저 그렇게 안 했는데요? 저 그렇게 안 했는데요? 그랬죠? 근데 염소한테는 네가 왜 그렇게 안 했냐 하니까 저 그렇게 했는데요? 이렇게 대답했어요. 완전히 서로 다르죠? 자, 그러면 왜 그랬을까요? 왜? 뭐 다른 거 여러분 다 잊어버리셔도 오늘 여기 뒷부분 요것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왜 양은 기억하지 못하고 염소는 자기 선행을 기억했습니까? 자, 둘 다 선행을 했죠. 물론 아는 사람들도 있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둘 다 한 거예요. 염소도 자기 했다 그러고 양은, 그러니까 염소는 선행을 한 걸 자기 스스로 인정했고 양은 선행한 것을 누가 인정해 주고요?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셨어요. 그래서 둘 다 한 것으로 이렇게 기억되어 있는데, 그러면 염소는 기억력이 좋아서 기억하고 양은 머리가 나빠서 기억을 못 하나요? 아, 그렇진 않죠. 양도 자기가 한 선행을 기억할까요? 못할까요? 기억하죠. 그거 왜 모르겠어요? 우리가 뭐 바본가요?
그런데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목사는 양이 많이
늘 자기 습관이 그 일이라서.
네. 네네. 뭐 잊어버릴 수도 있죠.
선행한.
근데 뭐 다 잊어버리진 않겠죠. 그죠? 네. 물론 다 기억합니다. 아, 다 기억한다는 얘기는 좀 그렇지만 기억을 합니다. 자기가 한 거 왜 모르겠어요? 알죠. 그 차이가 뭐냐면 두 개예요. 염소는 행함으로 말미암는 의의 사람들을 나타내고요. 양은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사람들을 나타내요. 이게 어떻게 다른가 하면, 염소는 자기 힘과 노력으로 뭔가 하긴 했어요. 막 이렇게 하고 도와주고 뭐 이런 거 하긴 했어요. 근데 그게 자기 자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의롭다는 정신이, 아, 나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긴 했는데 무엇으로 한 건 아닌가 하면 사랑의 정신으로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누구를 보면 아는가 하면 부자 법관에 예수님께 왔을 때 네가 영생을 얻으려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 그랬다니까, 저 그거 했는데요? 그랬죠. 분명히 기억하죠, 부자 법관이. 근데 부자 법관이 분명히 그런 일을 했어요. 오늘 여기 남 도와주고 불쌍한 사람 찾아보고 이런 거 했단 말이에요. 그죠? 자선도 하고 자선 헌금도 많이 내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뭘로 안 했는가 하면 사랑으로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마음에 깊은 사랑이 우러나서 너무너무 그 사람이 불쌍하고 정말 사랑이 흘러가서 이렇게 뜨거운 가슴으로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염소는 그런 노력도 물론 필요했지만 먼저 뭐가 앞섰어야 되는가 하면 그리스도의 의, 즉 그리스도의 사랑을 자기 가슴 속에 받아들이는 일이 먼저 있었어야 했습니다. 이게 없이 행한 모든 것들은 다 죄예요. 내가 남을 도와줬다고 해서 그게 다 의로 기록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게 자기 의가 될 수 있어요. 그렇다고 그런 걸 또 무시할 수는 없죠. 네. 그렇죠. 그러면 믿음으로 얻는 의는 뭐냐 하면 전가된 그리스도의 의, 즉 예수님의 그 뜨거운 사랑이 마음속에 깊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뜨거운 사랑의 충동에 의해서 내가 이렇게 뭔가를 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하는가 하면, 아, 나의 이 행위는 내가 한 게 아니라 누가 한 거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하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남을 도와주고 뭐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했지만 이것은 내가 한 게 아니라 누가 한 거다? 그리스도가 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일 안 했는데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기억을 못해서가 아니라 그 선한 일을 누가 했느냐 하는 거예요. 염소는 누가 했다 생각하고 자기가 한 거예요. 내가. 사랑의 정신 없이 내가 막 한 거예요. 근데 양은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인데 나를 구원하신 그분이 나를 구원하시고 내 가슴 속에 뭘 넣어주셨는가 하면 그분의 한없는 사랑을 내게 넣어주셨어. 그래서 그 사랑이 너무 뜨거워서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게 되고 내 이웃에 있는 형제들이 너무 사랑스러워. 그래서 자연스럽게 흘러나간 사랑이에요. 그래서 이 양들이 생각하기에는 내가 물론 그걸 하긴 했지만 그것은 진짜 내가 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하신 것이다. 그래서 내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라는 거예요. 그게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뭐 건축 헌금을 이렇게 만약에 한다 그러면 아유, 내가 그래도 교회 장로인데 한 300만 원은 해야지. <laughs> 그런 게 남의 이렇게 뭘 봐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다 자기 의예요. 네. 진짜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 충만하게 이렇게 젖은 사람들은 내가 얼마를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묻지 않습니다. 그죠? 이게 마지막 장면인데요. 어떤 것 같습니까? 우리가 여기서 두 가지만 생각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나를 칭찬하실 만한 그런 행위가 내게 있는가 하는 것을 먼저 한번 짚어봐야 됩니다. 나는 내 이웃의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뭐 하고 사는가? 나는 내 자신을 위해 사는가? 남에게 봉사하며 사는가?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 삶이 이렇게 보이죠? 그죠? 그러면 내가 오늘부터 당장 내일부터 뭔가를 활동하기 위해서 나가는 것도 좋을 수 있지만 더 긴급한 문제는 만약 내게 그런 행위가 없다면 그 행위 이전에 뭐가 없다는 뜻인가 하면 그리스도의 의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리스도의 의가 없다는 얘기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임재하지 않으신다는 뜻이고 아직 구원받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거듭난 사람들의 마음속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그 충동이 뭐냐 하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충동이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흘러나가게 돼 있어요. 내가 받은 이 사랑과 이 의를 다른 사람에게도 좀 뭐 해주고 싶다? 나눠주고 싶다는 충동이 일어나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것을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되고, 두 번째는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내게 그런 삶이 없다면 아, 내게 무엇이 없구나. 부자 법관이 자기에게 뭔가 부족하다는 걸 느꼈죠. 그렇죠? 자기에게 뭔가 부족하다는 걸 느꼈어요. 그런 행위도 많이 하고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선행도 많이 했는데 뭔가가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그 부족이 바로 그거예요. 그리스도의 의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자기 마음속에 역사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그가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와서 물은 거예요. 제가 어떻게 해야 구원받겠습니까? 오늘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고 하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오늘 다시 한번 내 삶을, 내 심령을, 내 삶을 되돌아보고 내게는 혹시 무엇이 부족하지 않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 부족한 것이 발견된다면 그것을 얻기 위해서 전심전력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마치는 찬미 559장 부르시겠습니다.